마이야 호호.
ハロ、ハロ
마이야 호호.
ー。なんか、なんか面白い。
마이야 호호.
オッケーオッケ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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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et's go, let's go. オッケー。はいとはいと。
뭐야? 일본? Japan?
いやいや、 Japanese だよ、 Japanese。
Let's go.
English, English.
English?
English.
오케이, I'm English.
うん、 English。
Unbelievable.
English でお願い。
어, 이거 한국인인데?
な、何言ってるかわかんない。
<laughs> 아니 한국말 써 이 새끼야. 어? 아,
な、なんでそんな笑ってるの？
다 티난다고. 그만하라고. 호시 호시?
うん、星星。
야 맥도날드 발음 시켜봐.
星。スター、スター。
맥도날드. You know?
マクドナルドですよ。
오, 뭐야? 안해? 뭐야? 일본인이야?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ここ、ここ。
밀타 밀타.
ああ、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はいと、はいと、はいと。うわー、さんにん、よにん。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面白い人。
아, 일본인 맞는 것 같아. 어, 자.
あ、いたいたいたいたいたいた、ひゃくななじゅう、ひゃくななじゅう。
야야야야야야야.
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ばい。屋上、屋上。あ、
구조.
いや、行く、行く。あ、怖い、怖い、怖い、やばい。
이 그죠? 어딨어? 아, 옥, 아, 옥상.
かもかも。
오케이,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これ これこ れこれ。あの、これこれ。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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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follow me. Come?
これ。これこれこれ。
Wow, amazing. Oh, oh shit! Oh, oh, help me! Ah, help me! Oh, ooh, oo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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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알겠다는
ooh, wow, wow.
Enemy enemy。
Okay, okay, okay.
どこにどこに。あー、やべやべやべ。あー、ちゃちゃちゃ、二人か。
Oh my god. Okay.
ノノノノノノ。
Yeah, yeah. Nice!
後ろにいるのに後ろ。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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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後ろ、後ろ。こっち、こっち来て、こっち来て。あ、これ助かるか。やっぱり韓国人はゲームうまいのか。
Okay, thank you. Wow.
올해와 한 타임은 안 올리지.
あ、
올해와 hentai.
え、変態なの。それはちょっとね。
아, 씨발 변태라는 말이야? 아, 씨발 몰랐어. 그럼 난 변태다 이런 거야? 이런 말?
もしもし。
もしもし.
One more time? オッケ
하, how 몇 살이냐고. 아, how old are you?
ー。うーん。
아, 일본인한테 나이 물어보면 안 돼? 아, sorry, sorry. I'm ugly.
あ、no no no. twenty, twenty.
twenty? I'm. Do you know Twitch 티비?
에이치티비?
예.
あー、ちょ、ちょっと、어디
조또? 조금? 조또?
ちょっとちょっと。
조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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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또. 일본 어디 사냐고 물어보는 것도 실례예요?
여러분 저 몰라서 그런데 치킨 먹었냐고 물어보는 거 실례인가요?
つつつつ。
예, 실례입니다. 쉿.
<coughs>
쉿.
静かに。あ、어 그죠, 어 그죠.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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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no, no, no.
아, 씨발.
Please.
아, 뭐야. 나이트 나이트 나나나나 나이다.
오케이, 오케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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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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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Hey, hey, help me. 어, 오케이, 오케이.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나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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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やべやべやべやべやべ。あ、やばい。あ、come, come, come.
Where box?
이쇼니 돈카츠 타베마쇼는 함께 치킨 먹자.
이쇼니 이쇼니 톤카츠 타베마쇼?
い一緒にとんかつ食べるの？
오케이 오케이.
なんで急に。チキンでもないし、とんかつ食べるの？
<laughs> 이 친구한테 내 트위치 채널 얘기해 주려면 어떻게 얘기해 줘야 되지? 어, I'm streamer. 뭔 말이냐?
マジで ?You stream?
야,
Now? Now?
now follow me.
リ、リ、リ、リ、リ、リタ、リタイズン
리 따이준. No, no, 리 따, 따, 리 따이준.
ストリーマーリタイズン。オッケーオッケー。ちょ、ちょっと待って。せんにひゃく、せんにひゃくにんも見てるの。ちょっと待って、マジかよ。
예?
ちょっと待って。マジだ。マジだ。なんか緊張しちゃう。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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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ne, one hit, one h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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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okay, I'm okay. Winnable, winnable.
Wait, wait, wait. Nice, nice, nice.
やべやべやべ。
Yeah!
すげえ。やばいな。
すごい。
あん、いやー、グッ、 good streamer。
Yeah, yeah. I know, I know.
あしあー、これは死んだな。
Oh shit. Oh shit. Oh shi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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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fuck.
あ、あれが
Oh fuck.
あー、惜しい、もう。
Sorry.
Sorry, sorry。せんさんびゃくにん。いやー、これは。
My uh my play enjoy. Okay?
オッケーオッケー。
나 어이가 없네.
わ、すげえ。なんかいっぱいいる。お、ナイスナイスナイス。あ、いたいた。
Believe me?
いるよ。お、お。
Believe me?
あー、 believe, believe。
Yeah, yeah, yeah.
あー、 believe。I, I believe, I believe. あべ。すごいな。
今はただ顔だ。
韓国人は怖いですね。
怖い。こここ怖い。
You 怖い。
I know.
やべ。すごい。すごいな、韓国語。すげえ。
Nice.
えっと、はいと、はいと。
뭐야, 스게가 뭐야? 스고이, 스고이가 스게인가? 스게 스게.
ええー、多いですよ。やべやべ。や二人やべ。はいと、はいと、はいと、はいと。ナイス、ナイス、ナイス、ナイス。頑張ってー。ナイス、わ、すげえ。すげえうまい。
Be quiet.
ストーリー。オッケーオッケー。
あ、やべやべ。あー、これ、あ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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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innable, winnable, winnable.
あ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Okay?
見える。マジで。これマジで。
Smoke fake play. Okay? Super play. You know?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フェイクプレイ。オッケー。
Oh shit. Okay. Come on, man. Come on, come on, come on, man.
お願い。お。
What? 아니, 뭐야?
わー。あー、惜しい。
어, 이걸 보였어, 이게? 봐봐, 이거 어... 아, 지랄. 아, 씨발. 말이 되냐, 이게? 아. 오케이, 오버워치 하러 가자.
あ、もしもし。 もしもし。
어, I'm, I'm, I'm playing, playing Overwatch, go go.
あ、あ、オーバーチ。オッケーオッケー。エン、エンドゲーム。
오케이, thank you. 호시상.
スリマさん。バイバイ。
오케이.